자, 여기 오창집입니다. 오창집 앞에 길 건너면 이런 땅이 있습니다. 오창집 형님께서 이 땅을 좀 붙이라고 해서 제가 오늘 이 땅을 파서, 여기다 고구마 위주로 그 다음에 야채 뭐 여러가지 좀 심어볼 예정입니다. 이게 지금 땅이 지금 말라 있습니다. 지금 저 땅은 좋은 것 같습니다. 흙땅인데, 좀 굳어 있고, 풀들이 지금 무성하게 자랐습니다. 좀 늦었, 오늘 5월 4일입니다. 이 옆집에서는 지금 고구마도 심고 고추도 심고 여러 가지로 야채도 심고 심었는데 여기만큼 비었습니다. 자, 여기를 잘 갖고 보겠습니다. 이 땅을 3시간 걸려서 다 팠습니다. 이렇게 땅을 삽으로 이 땅을 다 팠고 지금 이랑을 짓겠습니다. 이랑이 모두 4이랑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이랑을 짓고 있습니다. 이렇게 땅을 파서 이랑을 높여 놓습니다. 고랑을 만들고 이렇게 이랑을 쫙 만들 것입니다. 밭 이랑을 다 지었습니다. 4이랑, 4이랑을 만들었습니다. 아, 누가 만들었, 진짜 잘 만들었네. 깔끔하게. 네. 야, 이제는 내일 비 소식 있으니까 비 오면 비닐을 씌우고 모래 여기다 고구마 위주로 다른 야채들도 조금 심어볼 예정입니다. 아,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땀 흘리면서 오늘 정말 한 3시간 넘어간 것 같습니다. 4시간 가까이. 가을에 풍성한 열매 맺어갖고 고구마를 마음껏 자기가 직접 심은 고구마를 먹을 수 있도록. 자, 여기는 재래시장입니다. 진천 재래시장. 5월 5일날 어린날에 제가 지금 여기 왔는데, 여기 보게 되면 고구마 순을 사러 왔습니다. 밤고구마하고 꿀고구마. 예, 밤고구마는 12,000원, 꿀고구마는 11,000원. 예, 샀습니다. 이렇게 4단, 예, 샀습니다. 자, 고추를 샀습니다. 여기다 뭔가요?
8,000원 되겠습니다. 예?
아니, 여기 뭔가요? 작은 게. 작은 게가,
가지는 여기 색깔이 가지 색이고, 요건 롱그린이고, 요거는 저기 오이마.
가지 색깔이고, 롱그린 아삭이고, 요거는 오이 고추.
예.
6개. 가지를 하나 주세요.
가지는 그러면 합의 10,000원. 아니, 양이 자꾸 많아지는데 20개 딱 있어. 자꾸 많아져.
진천장 가지 하나. 예. 이렇게 얼마인가요?
10,000원 되겠습니다.
가지 하나, 두 개? 예. 가지가 좀 작네요. 좀 저기 큰 거 주세요. 저쪽에는 저 큰 거 좀. 그럼 이렇게 해서 10,000원이요?
10,000원 되겠습니다.
네. 자, 지금 비닐을 씌우고 있습니다. 어제 비가 많이 내려서 땅이 아주 수분을 잘 흡수했습니다. 그래서 비닐을 지금 세 이랑을 지금 씌웠고, 마지막 지금 한 이랑이 남았습니다. 한 이랑도 씌우고 바로 저기 있는 고구마하고 고추라든가 이런 모종들을 심도록 하겠습니다. 비닐을 지금 다 씌웠습니다. 네, 내일랑 지금부터 고구마를 심겠습니다. 고구마 심는 기계하고, 고구마, 이 밤고구마입니다. 밤고구마. 제가 한 손으로 지금 촬영하며 찍다 보니 좀 불편하긴 한데, 이렇게 해서 슉 깊게 밀어넣고 눌러줍니다. 네. 어제 하루 동안 비가 엄청 내렸기 때문에 수분이 아주 잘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편합니다.
예, 제가 보니까 빼게 심으라고 하더라고요. 예, 15, 20cm 간격으로. 그러면 고구마가 사이즈가 작게, 예, 많이 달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금 네 단을, 여기 지금 두 단, 여기 지금 한 단, 두 단, 네 단을 심습니다. 예, 이렇게 땅에 축축 해갖고 아주 잘 들어갑니다. 예. 오늘 이 5월 며칠이야? 5월 6일입니다. 대체 휴일에, 예, 꽉 눌러줍니다. 예, 공기 쑥, 예, 이렇게. 자, 드디어 이 고구마를 다 심었습니다. 세 폭, 세 줄에, 예, 세 이랑에 두 줄씩, 예, 좀 빼게 심었습니다. 아, 네 단을 샀는데 꿀고구마 두 단, 그 다음에 밤고구마 둘 단. 근데 생각보다 단 개수가 많았습니다. 예, 제가 용인에서 살 때는 되게 개수가 적었는데 100개 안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개수가 많아 갖고 좀 남았습니다. 남아갖고 여기 지금 옆에 지금 상영형 여기 기존에 심은 데다 추가로 막 심기도 하고, 여기 지금 한 줄에 또 좀 더 심었습니다. 이거는 성역형내 콩을 심겠다 해서 지금 반이랑 하나를 남겨놨습니다. 생각보다 좀 빼게 심었는데, 예, 일단은 뭐, 예, 하나 남았네. 아, 저기도 하나 남고. 예. 자, 시간은 꽤 걸리네요. 예. 그리고 여기 가지 두 개, 가지 두 포기, 고추, 오이고추, 뭐 아삭이, 그 다음에 저 가지고추, 이렇게 각각 두 포기씩 여기다 심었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해서 목표 달성했습니다. 이제는 잘 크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